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여기저기서 신당 창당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국민주권제 없이는 성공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국민주권제라는 것은 국민주권 제도를 말하는 거고, 대표적인 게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회 해산을 위해서 국민투표를 할 수 있는 제도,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그리고 에, 국민투표 요구권, 국민투표 제한권을 국민이 가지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이런 거 없이는 성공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이 소수의 정치꾼들이 권력을 쥐는 거에 대해서 신물을 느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은 국민들이 직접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제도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특검 폐지 국민운동본부도 활동하고 있고, 많은 국민들이 아름아름 계속 국민 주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신당 창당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뭐 지금 수박 박멸, 신당 창당, 민주당 강성 문자 쇄도, 예, 이원욱 의원 이래도 개딸과 결별 안 할 건가, 이런 얘기가 한결, 한국일보에 나오고 있는데, 뭐 수박을 박멸하기 위해서 신당 창당한다, 이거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거 예, 이거 국민들이 관심 갖지도 않습니다. 또 신당 창당을 고민하는 젊은 벗들에게 이 또한 마찬가지예요. 젊은이들이 신당 창당한다? 의미 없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 주권제를 통해서 국민들의 민심을 얻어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김남국을 다시 국회로 선언한 손혜원, 신당 창당도 언급했다. 파이낸셜 뉴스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아니, 김남국을 국회로 보내기 위해서 신당 창당한다? 이게 누가 공감을 합니까, 이거를? 네, 아시아경제에서도 손혜원, 김남국 다시 국회로 호남서 비례 이십 인 신당 창당, 아무런 이거 관심 없어요. 그리고 의미 없습니다. 의미. 국민의 삶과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자기들 그냥 생각에 빠져 있는 거지. 조원진, 유승민은 신당 창당 어렵지만 이준석은 가능성 높다. 유승민이든 이준석이든 국민 주권을 외치지 않고 자기들의 권력을 위하여 예, 신당을 창당한다. 국민들에게 호응을 얻지 못한다. 이미 국민들 의식 수준이 넘어갔다라는 것입니다. 네, 금태섭발 제삼지대 신당 가능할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국민들, 보통 사람들의 참여 없이는 아무런 의미 없어요. 조원진 전 의원이 우리 공화당인지 창당해가지고 국민들한테 관심 받습니까? 국회의원 한석이라도 나옵니까? 관심 못 받잖아요. 금태섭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참여하는 보통 사람들의 민심을 얻는 국민주권제를 외쳐야 된다. 저는 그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민주당 필망론이 제삼신당 낙관론 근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민주당 필망, 뭐 국힘 필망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이 살아야 되는 게 중요한 것이다. 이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금태섭께 보내는 편지, 신당 창당 정공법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공법이고 나발이가, 나발이고 간에 국민의 민심을 얻어야 되는데, 이제는 국민 주권, 국민 주권 시대를 외쳐야 된다. 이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초당 모임들은 여야 원내대표 만나서 선거구제 개편 협조하라. 지금 이 기득 정치꾼들은 선거구제를 통해서 자기들 또다시 밥그릇 지키려고 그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이 최민호 세종시장은 행정수도 완성 위한 개헌 제언을 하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뭐 행정수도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 자기 지역 그리고 자기 당선만 생각해가지고 이런 발언하는 것은 국민들에게 외면만 받을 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면 지방 소멸을 해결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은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 급격한 다민족화 속에서 빚어낼 엄청난 갈등을 해결할 것인가, 이런 걸 고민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강력범죄, 뭐 또 이 아동 발달 이상으로 인해서 예, 뭐 소시오패스, 나르시시스트, 그리고 에, 이 사이코패스들의 등장, 이런 걸 통해서 국민들이 서로 불신이 가고 있는 거예요. 불신. 에, 저도 밤에 항상 산책을 하는데 이 사람이 따라오면은 항상 불안해요. 왜냐하면은 뭐 정유정 사건도 그렇고, 아니 뭐 생판 모르는 사람을 그냥 막, 응? 살해하고 싶어가지고 살해했다, 뭐 이런 일들이 터지다 보니까 대한민국에 대해서 불안감을 갖고 있는 거죠. 지방분권 보장 개헌을, 이게 지방분권이 되는 건 좋은데 앞으로 이제 급격한 다민족화가 되고 지방분권이 되면은 지방들이 독립할 수 있다니까요. 네, 지금 우크라이나 상황 보십시오. 우크라이나, 러시아 상황. 예, 독립해가지고 가뜩이나 좁은 나라가 더 찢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하면 아주 걱정이 됩니다. 참 답답한 대한민국의 현실이고요. 네, 여기저기서 신당 창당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국민주권제 없이는 안 된다. 반드시 국민주권제를 국민들이 목소리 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